오.
반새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모닝 글로리. 이게 엄청 많이 넣어요.
너무 많이 넣는데?
너무 많아? 네. 그리고 소스 넣어야 되죠?
난 그건 찍어 먹어도 되는데.
찍어 먹는 거야. 그래요? 이거를 일, 시간이 없어.
급하다, 급해. 왜 시간이 없어? 시간 많은데. 그냥 먹어.
와, 식당이 완전 좋다. 안에 수영장도 있어요. 저희 저녁 먹으러 왔는데 여기 진짜 짱짱 진짜 예뻐요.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이 보이는 곳입니다. 신난다.
이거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
다섯? 여기는?
네?
스물넷.
스물넷? 스물넷?
스물다섯.
애기야, 애기 여기 애기.
애기 애기.
예.
우쭈쭈 우쭈쭈.
몇 살이, 몇 살이세요?
One more year, you'll be so happy. One more year, you'll be so happy. But you're crying, say you're crying now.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비니 비니 비니. 신기하다. 이렇게 귀한 게 여기 있어?
음, 음.
여기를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있어?
더 싸, 거기보다. 필리핀보다 더 싸.
어. 필리핀에서 우리 망고스틴 먹기 엄청 힘들었어.
졸라 먹고.
씨만 먹어?
응? 응. 아니, 지금 씨 혹시 있으면 됐고.
이거 그 필리핀에서 먹기 진짜 힘들었던 그거 망고스틴 아니에요?
응. 필리핀에서 우리가 막 너무 흥정하기가 힘들어갖고 먹기가 힘들었던 그거를 그런
맞죠? 오빠도 포기했잖아요. 오빠가 엄청 포기했던 그 망고스틴?
신이 주신 열매. 응.
액션!
지금부터 괴물의 괴물왕 괴물왕이다.
식을 부셔버리겠습니다. <laughs> 조식 부셔버리기.
수영장 엄청 좋아.
자, 자, 김포도 보여주세요.
김포도 지금은 왜, 왜 김포도 한쪽만 보여주니까 이렇게 쌍 김포도
호텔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티 투어를 할 거예요.
됐다. 이게 어플을 이용하니까 어, 뭐 위치도 설정할 수 있고 금액도 나오고 가격이 명시되기 때문에 바가지 쓸 일이 없다는 거. 어, 사실 우리가 다른 나라 가면은 돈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거 우리가 조금 덤탱이 쓰는 거 아닌가라는 고민하고 많이 하는데, 진짜 까먹 진짜 진짜 아 이게 친절하게 이렇게 차도 문도 열어주고 인사해주고. 제 지금 차가 움직이고 있고 위치가 있고 이게 도로가 있으니까 가는 길이 나와 있잖아요. 이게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나트랑은 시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들어가면서 뭐 투어 상품을 이용하고 뭐 차를 비싼 돈 주고 대여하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아, 야, 이렇게 친절할 수가 있나. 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그랩은 다른 택시랑 다르게 정액제예요. 그러니까는 이 잔액을 미리 준비하고 요금을 미리 준비해서 서로 어, 나중에 좀 시간 끌고 지치되는 이런 게 없으니까 너무 좋다는 거지. 그랩 짱! 대성당, 대성당, 대성당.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중성당은 없고 소성당은 없고 대성당만 있고 대성당. 삼백 년 전에 천칠백 년대에 지어진 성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직도 정교하게 잘 되어 있고 뭐 큰 흠이나 부식된 면이 없는 게 얼마나 관리를 잘 했는지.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코코넛도 있고 저기 보면은 엄청 큰 석상이 있어요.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롱선사도 있고 다 보이고 시내가 다 보여.
용성사입니다.
롱, 롱, 롱.
여, 자, 여기는 용성사입니다.
만로 팍도는 팍도 부전이 똑자요.
잔다고.
예.
우와.
엄청 크네요, 이게. 야, 진짜. 속이 빵 뚫리네, 빵 뚫려.
이거는 되나?
어, 예, 좋아요. 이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안전까지 고려한답니다. 셀파랑은 사랑입니다.
음.
오케이, 도착했대요. 와, 바로 왔다. 가자.
네, 입장.
짠. 나트랑에서만 볼 수 있는 거대 거북거북, 거북거북.
대박, 거북이야.
아니, 이게 신기하다. 어떻게 큰 생물이 있을 수가 있지?
아니, 이렇게 큰 고래가 있어? 닮았는데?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롱성사도 있고 대불상도 있고 해양생물박물관도 있고 이러고도 있고 여기 커피 원두를 이용해서 만든 거네.
빈콩 프라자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빈마트 보안요원 닮았다는 소리 들은 적이 있는데 그 빈마트가 여기네.
오늘 가는 식당입니다.
싼다. 김밥 말듯이 싼다. 눈도 호화하세요.
이게 쌀로 만든 거. 이거 이름 뭐라고?
반새우.
반새우?
새우.
반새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모닝 글로리. 이게 엄청 많이 들어요.
너무 많이 넣는데?
너무 많아? 네. 그리고 소스 넣어야 되죠?
그냥 그건 찍어 먹어도 되는데.
그래요? 이거를 일, 시간이 없어.
급하다, 급해. 왜 시간이 없어? 시간 많은데.
그냥 먹어. 맛이 어때요?
이 꼭대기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 야경을 즐기면서 음악과 댄스, 춤을 출 수 있어요. 오!
Heat in the kitchen, pot on the stove, water getting boiled, dough being sold, Snoopy in the cookie.